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출문제 3번의 만나하우스 체인점 관리 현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시트 1번을 우클릭한 다음 모든 시트 선택을 하고 모든 셀 단추를 선택한 다음 맑은 고딕을 굴림으로 쓴 다음 엔터를 칩니다. A열을 선택한 다음 우클릭해서 열 너비를 1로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환경 설정이 되면 시트 1에 커서를 두고 우클릭을 한 다음 시트 그룹 해제를 합니다. 시트 1번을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 시트 2를 더블 클릭해서 제2작업, 시트 3을 더블 클릭해서 제3작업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제1작업에 커서를 두고 1행, 2행, 3행의 선택한 다음 행의 높이를 살짝 늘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목 도형을 그리겠습니다. 조건에 나오는 제목 도형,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그립니다. 삽입에서 도형에 들어가면 사각형이 나오는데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글자를 입력합니다. 도형을 선택한 다음 홈 탭에서 굴림, 엔터, 글꼴의 24포인트, 엔터, 굵게, 채우기, 노랑, 글꼴의 색깔, 자동, 맞춤에서 세로 가운데 맞춤, 가로 가운데 맞춤을 해주고 서식에서 도형 효과, 그림자, 옵셋 오른쪽을 선택해줍니다. 자, 제목 도형이 완성이 되면 두 번째로 결재란을 만들겠습니다. 임의의 곳에 커서를 둔 다음 결재 담당 과장 부장이라고 씁니다.
글자를 다 쓴 다음 세 줄을 선택한 다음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를 해주고 맞춤을 가로 가운데 맞춤으로 합니다. 결재의 세 셀을 선택한 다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담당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과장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부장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합니다. 결재는 세로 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맞춤에서 세로 쓰기를 클릭해 줍니다. 열의 너비를 2분의 1 정도 줄여줍니다. 결재를 선택하고 클립보드에서 복사로 가면 그림으로 복사가 나오고 이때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그림으로 복사가 됩니다. 우클릭을 해서 Ctrl V로 붙여넣기를 한 다음 원래 만들어 놓은 결재라는 열을 선택한 다음에 삭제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그림을 옮겨주고 도형의 높이와 비슷하게 높이를 늘려줍니다. 자, 그런 다음 B의 4행부터 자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셀에 두 줄이 들어갈 때는 왼쪽 Alt키를 누르고 글자를 쓰면 됩니다.
오픈 일자 날짜를 쓸 때는 반드시 하이픈을 넣어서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등록 고객 수나 전년 매출에 쉼표가 있는 경우는 쉼표를 입력하지 말고 그냥 숫자 데이터만 먼저 입력을 합니다.
자, 자료를 다 입력했으면 전체적으로 자료를 선택한 다음 모든 테두리를 일단 해줍니다. 그런 다음 맞춤을 세로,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지정을 해주고 숫자인 경우는 오른쪽 맞춤에 숫자라고 지정을 합니다. 쉼표가 있는 자료는 오른쪽 맞춤을 하고 쉼표 스타일을 줍니다. 공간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할 부분은 3개의 셀을 선택한 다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공간이 좁으면 열의 공간을 넓혀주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1번의 조건에 보면 모든 데이터는 굴림이 11포인트 다 됐고 2번의 제목 도형 됐고, 자, 그 다음에 결제란도 너비에 맞춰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3행과 4행의 공간이 너무 붙어있을 경우에는 행의 높이를 살짝 늘려주면 됩니다. 다음은 B의 4에서부터 J의 14번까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G의 14번과 I의 14번을 선택한 다음 주황색을 채우기 해줍니다. 유효성 검사를 위해서 H14번의 커서를 두고 데이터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갑니다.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원본은 C의 5에서부터 C의 12번까지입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목록 단추가 생기고 첫 번째 데이터를 클릭해 줍니다.
셀 서식은 E의 5에서부터 E의 12번까지를 선택한 다음 2017년 01 12를 연월일의 형식으로 표시해 두면 됩니다. 우클릭해서 셀 서식에 들어가면 사용자 지정이 나오는데 이때 연 YYYY 빼기 MM 빼기 DD로 되어 있는 것을 YY연, 연은 두 자리로 다음 편에 연을 쓰고 하이픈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01월이니까 M 두 자리로 MM월을 쓰고 하이픈은 빼고 한 칸 띄운 다음에 11 두 자리가 1이므로 두 자리로 해서 1 DD1라고 쓰면 YY연 MM월 DD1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공간이 좁아서 샵이 나오므로 더블 클릭을 해서 열의 너비를 넓혀줍니다. E의 5번에서부터 E의 12번 자체를 오픈 일자로 이름을 정의해줍니다. 이름 상자에 커서를 두고 오픈 일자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표 전체를 선택한 다음 홈 탭에서 굵은 상자 테두리를 주고 B의 5번에서부터 I의 12번까지를 굵은 상자 테두리를 줍니다. 이상으로 조건부 서식을 마치고 함수 중에 6번과 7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함수는 이미 영상으로 다 만들어져 있지만 6번, 7번은 필수 함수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에 VLOOKUP을 하기 위해서 J의 14번에 커서를 두고 등호를 씁니다. VLOOKUP 더블클릭, 마법사를 띄워서 검색값으로 H14번을 지정합니다. 네 번째 칸에 나오는 Range Lookup에 0을 쓰고 두 번째 나오는 참조표는 첫열이 체인지명에서부터 전년 매출까지이므로 첫 번째 열인 체인지명인 C의 5번에서부터 전년 매출인 열의 번호까지 잡아줍니다. 여기에서 전년 매출의 위치가 1열, 2열, 3열, 4열, 5열, 6열에 위치해 있으므로 6을 써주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면 체인지명에 따른 매출액이 조회됩니다. 7번에 나오는 조건부 서식은 수식을 사용하는데 B의 5번에서부터 J의 12번까지를 선택한 다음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으로 들어갑니다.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결정하고 첫 번째에 나오는 직원 수를 클릭합니다. F의 5번. 그런 다음 행전체라 했으므로 F4번 키 두 번을 누르면 혼합 참조인 F $F의 5가 나옵니다. 여기서 10 이상이라 했으므로 크거나 같다는 관계연산자를 쓰고 10을 써주면 됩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면 서식에서 글꼴의 색깔을 파랑으로 지정해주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면 직원 수가 10 이상인 레코드가 글꼴 전체 파랑으로 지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조건 100점과 함수 6번, 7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